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팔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출범하면서 대한민국 언론이 과연 제 역할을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문이 아니라 언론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한국의 레거시 언론은 모두 죽어버렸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언론들이 알아서 권력의 개가 되고 있습니다. 워낙에 언론이 알아서 기고 또 알아서 짖다 보니까 대통령실 일개 행정관 따위가 감히 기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기사를 고쳐달라, 내려달라, 이렇게 주문하는 세상이 됐나 봅니다. 과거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제가 행정관 따위가 감히라고 표현하는 것은 뭐 행정관을 무시해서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기자들이 잘나고 훌륭해서가 아니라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언론에 전화를 걸어서 기사를 고쳐달라, 내려달라, 그래서는 안 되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행정관이라면 대통령실 직급에서는, 직제에서는 막내급입니다. 수석 비서관이 있고 비서관이 있고 그 아래 행정관이 있는데 가장 아래 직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행정관도 급수가 따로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대체로 뭉뚱그려서 행정관이라 하고 삼 급 정도가 가장 보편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통령이나 수석 비서관이라고 하더라도 기사 방향에 대해서 이리라 저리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히 행정관 정도의 선에서 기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기사를 바꿔달라, 내려달라, 이렇게 주문하고 있는 것이, 압박하고 있는 것이 이재명 정부의 언론 통제 방식인가 봅니다. 지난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재명이 유엔 총회 참석차 뉴욕을 방문할 때 동행 기자들이 지불해야 되는 경비를 놓고 당시 미디어 오늘에서 기사를 작성했는데, 그때 대통령실에서 전화를 걸어 온갖 압박으로 기사를 수정했던 적이 있었나 봅니다. 그때 당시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었는데 지금 스레드로 올라와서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찾아보니 해당 기자는 구월 십칠일자 기자수첩으로 순방 경비 문제에 대해서 지적하고 기자들이 말하는 개선책을 담았는데 대통령실에서 끝내 징계 운운하면서 기사를 내릴 것까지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기자수첩에 드러난 당시 대통령실의 언론 통제 과정을 보면 행정관이 전화를 직접 걸어서 기사를 바꿔달라, 내려달라, 뭐 이런 온갖 주문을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미디어 오늘에서는 일부 기사, 일부 기사 내용을 수정하는 등 행정관의 주문을 들어줬는데 나중에는 기사를 내려달라고 했고 수용하지 않으니까 대통령 기, 대통령실 기자단을 통해서 징계를 하겠다, 이렇게까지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기사 내용을 보니까 순방 경비와 관련한 기사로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도 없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이 정도 기사에 이렇게 반응하니까 이재명을 비판하는 기사가 보도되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지 눈에 보이는 그런 반응이었습니다. 이재명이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순방 동행 기자들의 경비가 지나치게 많이 나오니까 그 문제를 검토해보겠다고 했고 그 자리에서 검토를 지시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순방 동행 취재 경비는 여전히 높았고 아마 그래서 처음 기사를 작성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은 대통령실에서는 별것도 아닌 기사인데도 이재명의 지시가 먹혀들지 않았다는 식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법석을 떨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발단은 이재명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이었습니다. 당시 유엔 총회 참석을 앞두고 있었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해외 출장 수행 기자분들 비용이 너무 비싸더라. 이번에 월, 아, 이번에 이천만 원 가까이 된다고 하니까 너무 심한 것 같은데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저희가 고민을 해보겠다. 삼사백이나 사오백 정도 하는 줄 알았는데 장난이 아니더라. 대변인에게 검토하라고 시켜놨다면서 그 자리에 참석해 있던 대변인에게 빨리 검토해보라고 지시까지 했습니다. 이재명 입장에서는 기자들에게 립서비스를 제대로 한번 했던 것입니다. 이천만 원이라면 아마도 방송 기자들 경비가 아니었겠나 싶기는 한데 어쨌거나 해외 순방 한 번에 이천만 원이라면 언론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비용입니다. 과거에는 대통령실에서 가급적 많은 기자들을 동행시키기 위해서 광고사를 따로 주선해주면 광고를 받는 형식으로 비용을 충당해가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웬만한 언론사는 회사 체면이 있고 또 대통령실 눈치도 봐야 하니까 보내지 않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별로 기사가 되지 않는 해외 순방에도 어거지로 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솔직히 이 지난번 아세안 플러스 삼 그 행사처럼 말레이시아까지 일박 삼일 해외 출장 어느 기자라고 따라가고 싶겠습니까? 하여튼 이재명은 기자들에게 폼 잡고 선심서듯이, 선심서듯이 비용 경감을 약속했는데 유엔 총회 취재 경비에는 여전히 변함이 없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재명이 또 폼만 잡고 말장난을 했던 것입니다. 이번 아랍에미레이트를 비롯한 중동 아프리카 사 개국 순방 비용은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경비가 올라가는 것은 프레스센터 대관비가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과거 정부에서는 이 부분과 그러니까 프레스센터, 프레스센터 대관비와 또 통신비 이런 부분들을 적당하게 정부에서 부담하는 식으로 경비를 줄여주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지금은 대관비를 절반 정도는 정부에서 부담하고 나머지 절반은 참석 기자들 숫자로 나눠서 n분의 일로 해서 그래서 각각 부담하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특히 방송사의 경우 카메라 기자와 또 조명도 따라가야 되죠. 그리고 또 부스도 따로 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비는 신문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불어납니다. 특히 요즘 같은 경기에는 아마 웬만한 언론사들은 해외 순방에 동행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취임 후 첫 해외 순방이었던 캐나다 지 세븐 정상회담은 일박 삼일 일정에 펜 기자 기준으로 일 인당 육백사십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인 한일 및 한미 정상회담은 사박 육일인가 그 정도였죠. 그 정도 일정에 펜 기자 기준으로 일 인당 천이백구십삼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일부 기자들은 비용이나 비자 등의 문제로 일박 이일간 한일 정상회담만 동행했는데 한일 정상회담 동행, 순방 동행 비용이 이백팔십팔만 원을 냈다고 합니다. 귀국편 비행기는 전용기를 타지 못하니까 민간항공을 별도로 이용했습니다. 주말인 관계로 오십만 원 정도의 항공비를, 항공비를 계산하면 일박 이일 취재에 삼백사십만 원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런 내용의 기사를 작성하고 당시 준비, 등, 준비 중이던 유엔 총회 미국 순방 동행 취재 경비와 출입 기자들의 의견을 담아서 기사를 출고했다고 합니다. 기자들의 의견은 정부 당국자들이 함께 쓰는 프레스센터 비용은 정부 측에서 더 부담해주면 좋겠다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사 출고 약 삼십 분 뒤에 대통령실 홍보소통수석실 산하 보도지원비서관실, 구춘추관이죠. 그 행정관에게서 전화가 걸려와서 너무 출입기자 입장에서만 기사를 작성했던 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기사 수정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보도지원이 아니라 보도통제비서관실이었던 것입니다. 미디어오늘 장슬기 기자는 기자수첩에서 수정사항은 무려 열 개에 가까웠다. 제목에서 뭘 빼고 부제는 어떤 내용으로 바꿨으면 좋겠고 특정 문단을 통으로 빼달라는 요구도 있었다. 기자가 쓴 문장, 출입기자 인터뷰 내용 가리지 않았다라고 적었습니다. 기사 전체를 뜯어고치라는 것인데 이 정도면 부탁이 아니고 명령이라고 봐야 합니다. 제목까지 바꾸라는 것이었는데 과거에는 기사를 작성한 기자 본인조차도 편집 기자에게 제목을 이래라 저래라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 정도 막무가내식의 요구는 회사 부장도 팩트가 틀리지 않았다면 기자에게 쉽게 요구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일개 행정관이 그런 요구를 했다는 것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대통령실이 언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안면도 있고 하니까 기자는 일부 요구사항에 대해서 수정을 해줬는데 이튿날 풀 기자 간사단에서 해당 기사가 엠바고 파기에 해당할 수 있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일정을 앞두고 있는 유엔 총회 부분은 삭제했는데 보도지원 비서관실에서 전화가 걸려와서 아예 기사 전체를 내려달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기사를 내리지 않으면 제재 수단을 찾겠다고도 했다고 합니다. 기자실에서 가능한 징계는 경고도 있지만 대체로 일정 기간 출입을 정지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징계라는 말을 이렇게 가볍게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기자수첩을 뒤늦게 읽어보고는 무릎을 쳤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권이 언론 통제를 이 정도로 하고 있구나 라고 알게 된 것입니다. 통상 대통령의 일정은 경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정은 전부 엠바고가 걸립니다. 하지만 경비나 이런 하찮은 부분을 가지고 기사를 썼다고 엠바고니 징계니 운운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기사는 쓰지 말라, 이미 출고했다면 기사를 내려라, 이렇게 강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실에서는 해외 순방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엠바고 해제 통지를 하지, 하지 않았으니까 여전히 엠바고가 유지되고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그야말로 미친 짓입니다. 이재명은 순방 비용을 줄여보라고 지시했는데 비용은 그대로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이재명의 얼굴에 먹칠을 하게 되는 셈입니다. 또 이재명이 기사를 읽게 되면 대변인이 속된 말로 대변인이 깨질 수도 있는 그런 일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기자 수첩을 읽고 놀랐던 것이 이재명 정권에서 언론사를 이 정도로 취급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입니다. 두 달 전이었으니까 지금은 더하면 더했지 절대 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자업자득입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에 언론이 존재하나 싶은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출범하기도 전에 윤석열 정권 때부터 이재명에 대해서는 언론이 유독 관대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온갖 음해성 기사를, 기사를 작성하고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현직 대통령의 영부인임에도 불구하고 인격 모독성 기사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관대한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레거시 언론 기자들은 민노총 산하 언론노조 소속이라는 사실이 이재명 기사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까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언론이 제대로 역할을 했다면 윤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삼십여 차례의 막가파식 탄핵에도 언론은 입을 닫았고 또 정부 예산을 모조리 삭감시켜버려도 언론은 입을 닫았, 닫았습니다. 그때 언론이 제대로 역할을 했더라면 이, 이 지경까지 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고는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으로 반국가 세력을 처단하겠다 이렇게 나서니까 그때는 또 내란이라는 이재명의 주장에 동조해서 일제히 내란 수괴로 몰아붙였던 것이 대한민국 언론이었습니다. 현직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붙이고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가 현직 대통령을 수사하고 체포를 했음에도 헌법재판소에서 엉터리 절차로 탄핵 심판을 했음에도 언론은 모두 입을 닫았습니다. 입을 닫은 것이 아니라 이재명의 편에 서서 열심히 부역질을 했던 것이 대한민국 언론입니다. 그러고서는 이재명 집권 이후에는 온갖 폐악질에 입을 닫았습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대장동 항소포기나 공무원들 핸드폰 조사에도 형식적으로 보도하는 데 그치고 있는 것이 한국 언론의 현주소입니다. 자유대학 청년들 수천 명이 행진을 하면서 이재명 재판 재개를 외쳐도 또 천안 이랜드 물류센터에서 화재가 발생해서 축구장 스물일곱 개 넓이의 센터가 모조리 불타고 마치 원자폭탄이라도 터뜨린 것처럼 화염과 연기가 치솟았습니다. 그런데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입을 닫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 언론의 현주소입니다. 상황이 이 지경인데 대통령실 말단 행정관이라고 언론을 무서워하고 대접해 줄 리가 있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는 완전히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언론은 이재명 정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면 절반 이상은 언론의 책임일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비정상적인 독주에도 입을 닫고 있는 한국 언론들, 그들이라고 언제까지나 무사하겠습니까? 만약에 이재명이 이 파고를 딛고 넘어선다면 그때부터 언론은 토사구팽 당하는 신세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